안녕하십니까? 건강전략연구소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당뇨병의 원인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당뇨병의 원인은 미네랄 결핍과 관련이 깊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미네랄 결핍을 일으키는 요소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 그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는 미네랄 결핍의 원인 첫 번째, 스트레스입니다. 심한 스트레스가 발생하면 우리 몸에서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내용을 보시죠. 2008년 2월 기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짜증 많이 내면 마그네슘 결핍증. 정상인보다 심장병 발병 확률 높아 견과류 녹황색 채소로 보충해야. 깐깐한 성격에 스트레스를 잘 받는 성격이세요? 그렇다면 당신은 심장병, 손발저림과 경련, 근육통, 고혈압 등에 취약합니다. 열쇠는 마그네슘이 쥐고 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드레날린 분비가 늘어난다. 아드레날린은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과도하게 배출시켜 마그네슘 부족 현상을 불러온다. 프랑스의 연구에 따르면 깐깐하고 신경질적이며 경쟁심이 강한 A타입인 사람들이 다른 성격인 사람들보다 마그네슘 결핍량이 더 컸다. 경희대 동서신의학병원 한방소아과 한윤정 교수는 미네랄 중 마그네슘이 스트레스와 가장 연관성이 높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의 모발 미네랄 검사를 해보면 마그네슘이 소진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했다. 마그네슘의 부족은 심장질환 위험을 높인다. 미국 뉴욕대 벨라 알토라 교수에 따르면 A타입 사람들이 심장병에 많이 걸리는 주된 원인 중 하나가 스트레스로 인한 마그네슘 결핍이다. 2003년 미국 심장학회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7172명을 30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마그네슘 하루 섭취량이 186mg 이하인 사람들이 340mg 이상인 사람들보다 심장병 발병 위험이 약 1.8배 높았다. 방금 기사에서 보셨듯이 스트레스는 마그네슘을 결핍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마그네슘 결핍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당뇨병 유발을 하고요. 또한 심장병 유발을 합니다.
또한 당뇨병, 심장병뿐만 아니라 고혈압, 골다공증까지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이런 내용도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일단은 당뇨병과 관련된 내용 위주의 영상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는 미네랄 결핍의 원인 두 번째, 비만입니다. 비만이란 요소는 상당히 재밌는데요. 마그네슘 결핍에 의해서 비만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비만할 경우 마그네슘이 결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이 당뇨병의 원인이다 라는 말도 많이 나오고 있죠. 살을 빼면 당뇨병이 고쳐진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 실제로 살을 빼면 저마그네슘증이 개선됩니다. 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2017년 8월 기사입니다. 비타민 부족이 비만의 원인? 비타민은 우리 몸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는 것은 물론 성장과 유지를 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다. 대부분의 비타민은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거나 합성되는 양이 필요량에 미치지 못해 식품이나 보충제를 통해 섭취하게 된다. 한 연구에서는 비타민이 체중 조절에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즉, 비타민 부족이 비만을 야기하는 원인이 된다는 것이었다. 미국 영양학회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량은 체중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팀이 7년간 18,000명을 대상으로 영양 섭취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다. 결론부터 살펴보면 연구팀의 설문조사 분석 결과 비만인 사람들은 정상 체중인 사람들보다 미량 영양소 섭취량이 5에서 12%나 적었다. 미량 영양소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처럼 많은 양을 섭취할 필요는 없지만 적은 양이어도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를 말한다. 칼슘, 칼륨, 마그네슘, 철분 등의 무기질과 비타민이 해당된다. 비만인 사람들의 경우 정상 체중인 사람들보다 비타민 A, 비타민 C, 마그네슘 섭취량이 많이 부족했으며 칼슘, 비타민 D, 비타민 E의 섭취량도 권장량보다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팀은 체질량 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칼로리 섭취량이 높지만 사실상 대부분 영양가가 떨어지고 열량만 높은 음식을 먹고 있다며 영양소 결핍이 비만을 일으키는 요인이 된다고 설명했다.
혈중 마그네슘과 비만의 관계에 대한 페이퍼도 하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퍼의 연구 결과를 보시면 마그네슘은 몸무게와 허리둘레의 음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몸무게와 허리둘레가 증가하면 혈중 마그네슘 농도는 감소하고요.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높을 경우에는 몸무게와 허리둘레가 감소하는 상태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변수들의 상관관계는 중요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을 보면요. 자, 결론적으로 결과에 기초한다면 저마그네슘 혈증은 비만의 중요한 예측인자 중에 하나로 증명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논문을 하나 더 살펴보시겠습니다. 보통 수준의 체중 감량 후 병적 비만 당뇨병 및 비당뇨병 환자의 마그네슘 수준 향상이라는 논문입니다. 자, 핵심 내용을 살펴보시겠습니다. 8주간 생활습관을 개선한 후 10kg의 체중 감소는 당뇨병 환자와 비당뇨병 환자 모두에게서 약 5%의 혈청 마그네슘 증가를 동반하였다. 그 후에 비당뇨병 환자에게서는 혈청 마그네슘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비만 수술 후 당뇨병 환자에게서는 혈청 마그네슘이 계속 증가하였다. 비만 수술 후 6개월 후에는 그룹 간 혈청 마그네슘의 농도에 유의한 차이가 없었다. 앞에서 살펴보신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비만은 비타민, 미네랄의 불균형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만을 일으키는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마그네슘이고요. 그 마그네슘이 결핍됨으로써 비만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만은 마그네슘에 의해서 발생도 하지만 비만을 해결을 하던, 생활습관으로 해결을 하던, 비만은 수술을 하던 간에 비만을 해결하면, 체중을 감소시키면 저마그네슘증도 개선되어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비만을 해결하면 당뇨병 병세가 호전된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바로 저마그네슘증이 당뇨병을 일으키는데 비만을 해결하게 되면, 체중을 감소하게 되면 저마그네슘증이 개선되기 때문입니다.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는 미네랄 결핍의 원인 세 번째는 독성금속입니다. 다른 말로 중금속이죠. 납, 수은, 비소, 카드뮴 등의 중금속들은 우리 몸에서 독성을 띠게 되는데요. 그러한 중금속들은 우리 몸에서 필수 미네랄들, 예를 들면 아연, 마그네슘, 칼슘 등등의 필수 미네랄을 우리 몸에서 고갈시킵니다. 빠져나가게 합니다. 2018년 6월 기사입니다. 중금속 잡아야 건강이 산다. 중금속은 공장처럼 특수한 환경에서 노출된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중금속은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일상에 존재한다. 오염된 땅에서 재배된 음식, 흡연, 화장품, 세제, 염색약 등의 화학제품, 환경, 미세먼지 황사 등에 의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중금속에 중독될 수 있다. 2010년 2월 기사입니다. 기능의학 칼럼 미네랄과 중금속. 미네랄은 호르몬과 비타민의 상호작용에 의해 그 양이 증가하거나 감소한다. 장내 유산균 이상이나 변비 등의 질환에 의해서 흡수장애가 발생하기도 한다. 반대로 미네랄 다소에 따라 호르몬 기관의 활성도가 바뀌면서 호르몬의 교란이나 감정장애도 발생한다. 수은, 비소, 납 등과 같은 중금속의 존재는 체내에 활성산소를 발생시켜 난치성 질환, 노화, 치매, 만성퇴행성 질환, 암 발생에도 관여한다. 중금속은 체내에서 인체 대사의 필수적인 미네랄을 밀어내고 효소에 결합하여 효소의 작용을 방해함으로써 해당 세포의 기능을 망가뜨리고 질환을 유발한다. 해당 세포가 신경세포면 신경질환을 일으키고 호르몬 기관이면 호르몬 장애를 일으킨다.
원인 불명의 만성피로증후군, 무기력증, 만성통증증후군, 고혈압, 당뇨병, 비만 등의 대사성 질환, 우울증, 자폐, 틱장애, 성장지연, 아토피, 알레르기 질환, 암 등이 미네랄의 균형장애나 중금속으로 인해 유발되는 일이 많다. 그래서 신경질환이나 만성피로가 있는 사람이 중금속 문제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 중금속을 해독해주면 뜻밖에도 질환이 치유되는 사례가 많다. 독성금속과 관련된 논문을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당뇨병 환자의 생물학적 샘플에서 독성금속 상태의 평가입니다. 이 연구의 결과는 납, 카드뮴, 비소의 평균값이 대조군과 비교하여 흡연자 및 비흡연자 당뇨병 환자의 두피 모발 샘플에서 유의하게 더 높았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연구 유독성 금속의 농도는 당뇨병 환자의 혈액 및 소변 샘플에서 더 높았지만 흡연 당뇨병 환자의 차이가 더 컸다. 이 결과는 다른 연구에서 얻은 결과와 일치하며 독성 금속이 당뇨병의 발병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확인한 것이다. 방금 몇 가지 자료에서 살펴보셨듯이 중금속, 즉 독성 금속은 우리 몸에서 필수 미네랄을 빠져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미네랄 결핍을 발생시키고 그로 인해서 질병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독성금속은 환경 문제로 인해서 우리 주변에 언제나 존재하고요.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는 언제나 독성금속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황사, 미세먼지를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많은 독성금속을 마시게 되죠. 특히 당뇨병 환자의 경우 일반인에 비해서 독성금속이 더 많이 검출되었고요. 당뇨병 환자이면서 흡연하는 환자의 경우에는 일반 당뇨병 환자보다 더 많은 독성금속이 검출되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독성금속에 많이 노출되었었는지, 현재 노출되고 있는지, 얼마나 많이 중독되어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먼저 독성금속을 몸에서 배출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독성금속을 우리 몸에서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으로 비타민 미네랄의 보충이 있겠습니다. 독성금속은 비타민 미네랄과 경쟁관계에 있습니다. 따라서 독성금속이 많이 체내에 들어오면 비타민 미네랄이 빠져나가게 되고요. 비타민 미네랄이 체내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 독성금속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적정한 수준의 비타민 미네랄의 보충은 우리 몸에서 독성금속을 배출시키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는 미네랄 결핍의 원인 네 번째는 약물입니다. 상당히 의아하실 텐데요. 우리 몸을 치료하기 위해서 쓰는 약물이 부작용으로 당뇨병을 일으킨다? 네, 맞습니다. 그런 약물이 상당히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게 스테로이드제입니다. 스테로이드제는 대표적으로 우리 몸에서 마그네슘을 빠져나가게 하고요. 그로 인해서 스테로이드제는 당뇨병뿐만 아니라 고혈압, 골다공증 등등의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킵니다. 논문 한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테로이드 처방의 허와 실. 자, 이 논문에서는 부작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로이드의 부작용. 스테로이드의 작용 기전과 작용 장소가 다양하기 때문에 부작용 또한 다양하다. 대부분의 부작용은 스테로이드 사용 용량과 사용 기간에 비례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부작용이 생기는 데에는 개인마다 감수성이 다를 수 있다. 자, 첫 번째 부작용으로 근골격계 부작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골다공증, 골괴사, 근육병증 등이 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2번 위장관계 부작용, 소화성 궤양, 다른 위장관계 부작용. 네, 3번 감염 부작용. 중등도 용량 이상의 스테로이드 사용은 심각한 감염 위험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장기간 저용량 사용에 감염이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고 여러 연구에서 밝혀져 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심혈관계 부작용, 광물 부신 겉질 호르몬 작용, 동맥경화증 이런 것들이 있고요. 5번 내분비 및 대사성 부작용, 자, 1번 내당능 장애와 당뇨. 자, 이것 때문에 이 문서를 본 겁니다. 스테로이드제가 당뇨병을 일으킨다는 것이죠. 그리고 2번 체지방 재분배 및 체중. 예, 장기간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되면 팔, 다리를 제외한 어깨와 복부 지방이 축적되며 식욕을 증가시켜 체중이 증가하게 된다. 이상지질혈증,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 축의 억제. 자, 6번 안과적 부작용. 자, 스테로이드 사용으로 백내장과 녹내장이 발생, 악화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피부과적 부작용. 쉽게 멍이 들거나 반상출혈, 피부 위축, 상처 치유의 지연, 여드름, 색소 침착, 안면 홍조, 입주위 피부염, 머리카락을 제외한 털이 많이 생길 수 있다. 자, 8번 신경정신과적 부작용. 스테로이드 정신병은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나 스테로이드 충격요법을 사용하는 경우 드물게 생길 수 있다. 60%가 스테로이드 시작 2주 내에 증상이 발생하고 90%가 6주 내에 발생한다. 또한 스테로이드를 중지하면 수주 내에 증상이 회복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에 대한 또 다른 자료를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다발성 경증 학회 자료입니다. 스테로이드는 매우 효과적인 치료제이지만 장기적으로 사용하면 부작용이 발생하기 쉬운 단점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복용해야 합니다. 또한 장기간 고용량을 사용했을 때뿐만 아니라 장기간 고용량을 사용하다가 갑자기 중단하였을 경우에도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를 요합니다. 장기간 스테로이드 사용에 따른 부작용. 스테로이드 부작용은 대부분 고용량을 수주에서 수개월 사용할 때 나타나지만 일부 부작용은 수일 이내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스테로이드 유발 당뇨병. 스테로이드 치료를 받는 환자의 약 50%에서 혈당의 증가를 관찰할 수 있으며 당뇨병을 유발하거나 당뇨병을 앓고 있는 환자의 혈당 조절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간에서 당을 유리시키고 포도당 신합성을 유발시키는 등 여러가지 기전으로 혈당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사 조절로 혈당의 상승을 줄이며 혈당 강하제의 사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스테로이드 치료를 장기간 받는 환자의 30에서 50%에서 골다공증이 발생하며 골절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고용량이고 치료기간이 길수록 발생하기 쉽고 갈비뼈와 척추뼈가 가장 흔한 골절 부위입니다. 스테로이드 치료 첫 6개월 동안 뼈의 소실이 가장 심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3개월 이상의 스테로이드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치료 개시 전에 골밀도 측정 검사를 하는 것이 좋으며 골다공증의 예방을 위하여 칼슘과 비타민의 복용이 추천됩니다. 검사 결과가 골다공증에 해당하면 뼈의 재흡수를 억제하는 비스포스포네이트 치료가 필요합니다. 혈압 증가 및 전해질 이상, 혈압의 상승이 흔하기 때문에 자주 혈압을 측정하고 염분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륨의 감소가 동반될 수 있으며 혈중 백혈구 수의 증가도 흔히 관찰됩니다. 즉 고혈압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체중 증가, 체중 증가와 체형의 변형이 올 수 있습니다. 면역력 약화 및 감염 가능성 증가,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으며 대상포진, 결핵 등의 빈도가 높아집니다. 소화성 궤양, 비스테로이드 소염제를 사용하는 경우 소화성 궤양의 빈도가 높아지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근병증, 뼈괴사, 백내장, 피부 변화, 상처의 치료가 잘 안되고 피부가 얇아지며 멍이나 타박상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행동장애, 예민해지고 우울감, 수면장애가 생기며 무드의 변화가 올 수 있고 정신병적인 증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살적 경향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살펴보셨듯이 스테로이드제는 당뇨병뿐만 아니라 고혈압과 골다공증까지 일으킵니다. 심지어는 정신병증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환자의 잘못으로, 단순히 환자의 잘못으로 당뇨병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복용하고 있는 약물에 의해서도 당뇨병 증세가 발병할 수가 있고요. 물론 고혈압, 골다공증까지 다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스테로이드제 이외에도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는 약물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시간상 그 약물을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내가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그 약이 부작용으로 어떤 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지 미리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이 이 약효로 인해서 얻는 이득보다 더 큰 손해로 발생한다면, 더 큰 손해를 끼친다면 당연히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그러나 그러한 부작용을 감수하고서라도 이 약을 쓸 수밖에 없다면 써야만 합니다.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약을 무조건 쓰지 말라는 것은 아니고요. 부작용보다 더 가치 있는 효과가 있다면 써야 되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스트레스는 마그네슘을 결핍시킵니다. 그 마그네슘 결핍으로 인해서 당뇨병이 발병합니다. 둘째, 비만은 저마그네슘증을 일으킵니다. 저마그네슘증은 또한 비만을 일으킵니다. 어쨌든 낮은 마그네슘 수치는 당뇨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셋째, 독성금속, 즉 중금속. 체내에 중금속이 들어오게 되면, 독성금속이 들어오게 되면 필수 미네랄들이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그 미네랄들에는 아연, 망간, 마그네슘, 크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독성금속이 이러한 필수 미네랄들을 몸에서 빠져나가게 한다면 당뇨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넷째, 약물. 스테로이드제 같은 약물은 우리 몸에서 마그네슘을 배출시킵니다. 마그네슘을 고갈시킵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유발됩니다. 이외에도 스테로이드제는 다양한 병증을 일으킵니다. 부작용으로요. 그래서 매우 조심해야 되고요. 아까 문서에서 설명드렸듯이 스테로이드제의 부작용 확률은 50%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즉, 스테로이드제를 장기간 투여받는 환자 둘 중에 한 명은 당뇨병 환자가 되는 거죠. 또는 당뇨병 환자일 경우 병증이 더 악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테로이드제를 투여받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당뇨병 환자가 될 가능성은 더욱더 높아집니다.
당뇨병을 일으키는 미네랄 결핍의 원인들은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즉 생활습관, 식생활과 운동 등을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제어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성금속, 중금속, 주변 환경오염과 어쩔 수 없이 투여받는 약물에 의해서 원치 않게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당뇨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 부분이었고요. 모든 당뇨병 환자분들이 자기 자신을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의 잘못으로 당뇨병이 생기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상당 부분의 환자들은 본인의 잘못이 없는데도, 잘못한 게 없는데도 억울하게 당뇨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기생충이 당뇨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사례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